어휴. 아, 자, 자, 자. 아. 야. 응? 응? 여긴가?
올챙이국수 처음엔 잡수면요
와.
이게 물렁물렁해요, 국수가.
물렁물렁해요. 물렁물렁해요.
이야. 탱탱한데?
<laughs> 이거는 예, 이거 물 붓고 떠야 되는데 지금 물이 안 붓기 일러서
아침에 하신 거예요? 이야. 음.
이게 손 잡수 물렁물렁한데 그래도 한번 잡숴 봐야지 뭐.
오. 우동보다 두껍네요.
<laughs> 이거 조금 약간 미지하게 드릴까? 추우니까. 약간 약간 따뜻하게.
이야. 이게 조그만 게 아니네요. 길, 길다. 예.
네.
음. <laughs>
이게 틀에 따라 종류가 있어서.
음. 열무김치. 음. 장인가 봐.
안 매운 거.
우와. 오.
이거는 매운 거.
음. 야. 뭘로 한번 먹어보지?
나는 매운 걸로.
매운 거?
젊은 양반들은 매운 게 더 낫대요.
<laughs> 그래요?
더 맛있.
요건 간장이에요?
다 두 개 다 간장인데 이건.
반씩 반씩 섞어 잡숴대요.
음.
이거 넣어.
야. 어, 난 이거.
응.
야, 된장 같아.
응.
야, 빨갛게. 야. 응? 툭툭 끊어지네?
젓가락은 끊어, 어, 툭툭 끊어지네. 숟가락.
오. 그럼. 응?
응, 툭툭 끊어져.
야. 한번 드셔보세요. 무슨 맛인가?
아무 맛도 안 나.
맛도 안 나? 나, 나.
응. 툭툭 끊어져.
와, 진짜. 응? 집에서. 와, 진짜.
툭툭 끊어져.
응? 집에서.
응.
<laughs> 집을 수가 없네?
응.
자, 나도 한번 먹어봐야지. 그냥. 오. 야. 음. <laughs> 섞어주세요.
응.
옛날에 이게 양식이 없을 때 이걸 가지고 이제 먹고 살았어요.
네. 오.
그러는데 이제 이게 별미지 별미. 옛날에 잡수던 사람들 잘 잡수는데
네.
응.
안 잡수던 사람은 물렁물렁 잘 안 잡숴.
응.
속이 편하겠어요, 이거는?
예?
속이 편하겠어, 속이 편해.
예, 이건 속은 편안해요. 많이 잡숴도 뭐 체거나 이런 건 없어요.
응.
오. 야. 응? 뭐 씹을 것도 없겠다, 그냥. 쑥쑥.
응. 그냥 넘어가.
<laughs> 임플란트에도 먹겠네.
응.
매운 거. 음. 장. 음. 양념장이 예술이네. 오. 야, 된장 거 한번.
잠깐만.
응?
응. 조금 덜어내야 되지 않아?
음, 한번 해보고. 아우, 매콤한 게 그냥 땡긴다고. 밥 비벼 먹고 <laughs> 간장에다가. 자, 섞어줬고. 자, 덜 매운 거. 음. 아, 들깨구나, 이게.
들깨?
음, 씹힌다.
음.
향이 딱 나는데? 음. 맛있다. 그냥 하얀 도토리묵 같아.
음.
음.
음. 그럼 구수해. 음.
음, 음.
그치? 자, 열무. 자, 슝. 아. 그래서. 음. 음. 매운, 매운 거 조금만 더 먹어. 매운 것도 맛있다. 슝. 야.
짤 텐데.
아니, 괜찮아. 매콤하니까. 음. 와, 양념장 진짜 예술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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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슝. 와. 야. 음.
음.
짬은 물보 잡숴도 되는데 왜?
음. 사장님 고향이 원래 여기세요?
아니.
그렇죠. 정선 뭐 이- 이쪽 아니에요, 이 원래?
예, 맞아요.
정선이세요?
정선은 아니고 충북 단양이라는 데.
음. <laughs> 단양이, 어?
아,
시집 오셔서 배우셨구나. 그러니까.
예. 처음 잡섰잖아요.
음.
지금 물렁물렁하지 난경이 맛있어.
그러니까 맛있어요.
예.
저는 지금도 맛있어요.
근데 세, 세 번만 잡수면 여 못 지내가 들어와야 돼.
음, 음, 음,
전에는 방 아니었어요, 방?
이거 원래가 반 있었어요.
그러니까 방 이렇게 앉아서 먹는.
예, 예. 그렇게 잡섰어요.
음.
근데 이거 올해 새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싹. 그러니까.
음.
할머니들이 다리 아픈 사람이 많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다리가
수술한 사람이 많아요.
맞아, 맞아. 어, 어,
아프시니까.
그럼 이제 이런 데 앉아야지 못 앉아.
앉아. 아유. <laughs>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가는 거야? 다 먹고 가는 거야?
저희 좀 이따 가는 거예요.
안녕히 가세요.
예, 예.
예, 예. 건강하세요, 사장님.
예, 예, 예.
<laughs>
삼촌이 안 가? 네? 왜 삼촌 안 가?